메르시 할 듯.
또 삼 채, 삼 채 시작됐다. 삼 채 시작됐다. 오 초, 사 초. 무서워. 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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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안 해다, 안 해다, 해봐.
간다! 간다!
빵! 미쳤다.
난 잘했다.
뭐야, 얘.
안녕하세요. 어, 야, 저기 오는데 일로.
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오버워치 투 십일 시즌이 시작되면서 커뮤니티 제작 모드 오 대 오가 나왔죠. 옛날에 추억의 스킬들 꼼짝마, 갈래화살, 삼 단 포탑 등등등등이 나오기도 했고 모든 영웅들이 싹 다 바뀌었는데요. 미라님과 함께 분위기가 어떤지 체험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어떤 영웅들 위주로 하면 좋을지 좀 미리 리스트를 뽑아놨어요.
예. 뭐가 좋습니까?
뭐 오리사, 바스티온, 한조 뭐 이런 친구들이 또 옛날 추억의 스킬들이 나왔죠. 그리고 메르시도 괜찮고, 라인하르트 같은 경우는 방패 내구도 이럴 때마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추가 이동속도, 화염강타 적중하면 이 초 동안 삼십 퍼센트 이동속도, 돌진하는 동안 오십 퍼센트 피해 감소.
메르시. 이거 왜
그냥 이제 날아다니는 거죠.
님은 왜 이거 의견 제공 안 했습니까?
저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아니, 얼마나 더 빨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화염강타 맞춰서 이속 높여놓고, 아이고,
어, 예. 감사합니다. 와, 이거 부활 존나 빠르네.
예. 아니, 부활이 개빠르네.
이동속도 개빠름. 아아아
아, 아케이드에서도 던지네. 가는 척하면서 부활.
나이스 부활.
빨빨빨빨빨빨빨빨. 아,
솔저 컷. 뭐야 뭐야, 카운트다운이 붙어있어.
버튼 쓸모가 없네. 야, 이거 부활 왜 빨라?
이거 뭐 삼 채야? 삼 초 남았대. 이 초 남았대. 일 초 남았대.
어.
아, 이거 삼 채인가요? 메르시한테 부활당하면 내 눈앞에 시간초 뜨는데요?
상체가 뭐야?
삼 채 안 봤어요?
뭐, 뭔데요, 그게?
아하, 문찐이네. 아, 뭐야 이건 또 뭐야? 어?
예.
어떻게 잡았어? 아, 강제 순간이동. 순간이동기 근처만 가도 자동으로 타지죠 이제?
발길이 좀 써보자, 빨리.
이게 돌진이다.
어, 또 바뀌는 거 없나?
미쳤다 라인하르트. 방벽 이럴 때마다 이속 주는 거 이거는 실제로 본서버에 넘기만 한데요?
아, 이거 좀 이렇게 주시.
어, 개꿀인데? 화염강타로 이속 높여놓고.
나이스, 한 명 죽고. 또, 또 죽어봐. 아니, 두 명이 죽어야 궁을 쓰는데.
이속, 이속 이제 켰죠?
오!
아, 아, 개 아파.
아, 씨발! 아니, 부활하고 부활해야 되는데, 발키리.
뭐 하세요?
아, 씨발, 안 할래.
찍고 찍고 갑니다. 찍고 찍고.
아니, 찍어, 찍어 아닙니까?
오케이. 찍어! 바로 찍어! 미쳤다. 어, 뭐야?
<laughs> 예?
저 오버워치 튕겼어요. 저만 오버워치 튕겼어요?
와, 진짜 가지가지하네.
오리사 트레이서 연계해봅시다. 트레이서 펄스 쭉 던질 수 있는 거 아세요?
예. 모릅니다.
오케이, 트레이서 오리사. 제가 오리사 해볼까요?
예.
꼼짝마는 또 재밌거든요.
여러분들, 아우, 괜찮아.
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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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시절에 꼼짝마 하나는 재밌었지.
어.
체력이 백칠십오에서 백오십으로 감소, 집탄율 감소, 전멸 시간 역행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십노잼인데 왜 내, 내거 시킴 이거 바뀌는 게 별로 없는데.
아니, 펄스 던져보셨냐고요?
어쩔 건데, 펄스 투사체 속도가 증가하는 게.
한번 보세요. 미친듯이 멀리 나갑니다. 어디서든지 오리사 꼼짝마에 호응이 돼요.
님은 좀 그 호들갑을 좀 그만 떨 필요가 있습니다. 어?
라인하르트 나왔다.
신뢰를 점점 잃어가는 겁니다.
야, 젠야타필, 젠야타필이요?
어?
뭐랍니까, 자로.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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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아!
야, 오리사로 라인한테 지네.
야, 라인하르트 왜 이렇게 세냐?
어.
솜브라.
얘 일부러 방벽 맞아가지고 이속 채우는데요? 어, 얄미운데 저거 좀?
어, 야, 뭐가 빠르냐 저거 이거. 야, 저거 진짜 좀 좋네. 아니 근데 저렇게 하긴 해야 되겠네 라인 진짜로 패치를.
뭐야 얘 제야타. 뭐야 제야타 왜 하늘을 날라?
아, 해킹 존나 하네.
아니 야, 야, 야탄 아이씨.
승규야. 펄스 쓰고 다 뺍니다. 뭔데 펄스 뭐 어쩌라고.
꼼짝마 꼼짝마 펄스 연계 갑니다.
꼼짝마 해보세요. 어디 할 건데요?
하나 정면 정면 정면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꼼짝마 뿅.
하나 둘 셋.
아 꼼짝마 뿅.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초월 뺐다.
빼야겠다. 캐서디 뭐가 바뀌니?
와 미쳤다.
아, 아,
삼 단 포탑에 터져버렸어요.
아니 좀 이것저것 좀 하세요. 아니 그 오리사 오리사만 하노.
아 좀 뭔가 그래도 그림이 나와야지 딴 용어로 바꾸죠.
뭐
찍어먹고 그냥 맙니까?
대충 보여줘야지. 어?
맛을 또 음미를 해봐야지. 저렇게 대충 하는 사람 아닙니다.
나도 쪽이네. 섬광 어떻게 생각해요?
섬광 좋죠? 야타컷.
모든 커뮤니티가 지금 섬광탄 이거 패치 잘못했다고 지금 난리 났는데 뭐가 좋나요?
음, 커, 좋은 시도를 한 거죠 블리자드 입장에서는.
예.
자력수류탄의 애매한 판정을 보완하기 위해 옛날 섬광탄을 갖고 온 거, 온고지신인 거죠?
예.
나 떨어졌다.
아니 뭔, 뭘 보조, 보완을 했는데요?
아, 저 포탑이 안 뿌겨져. 포탑이 미쳤어.
에?
아 뭐랍니까 자꾸 이 게임에 집중 좀 하세요.
<laughs> 아니 진짜
캐서디 필 나이스. 어우 저 야타 너무 얄미운데?
아, 너무 잘해준다. 어? 에임 봐라 에임.
어디 갔어?
어? 이거 소리부터가 너무 없어 보입니다. 이게 뭐예요?
또 적응합니다.
예?
네? 기라는 게 적응하는 거예요. 처음이라 낯설어서 그래요. 좀 받아들일 준비도 하세요.
에임만 살아있네. 어.
땡겨오고 두들겨 패고 이거지. 이게 꼼짝마지.
와, 체력 일 위. 야 이거 뭔데? 뭐가 바뀐 건데?
어 비벼 비벼 비벼.
야 이거 뭔데?
아, 아 뭐 하루종일 뭔데 뭔데 하고 있어요.
뭐예요?
이거 좀 미리 숙지를 하고 왔어야죠. 뭐가 바뀌었는지 정도는. 오케이, 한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써본다. 그 갈래화살. 그때 그 감성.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 한조에 대한 생각은 그랬던 거야. 갈래화살 있었을 시절에 리메이크 됐을 때 이 단 점프와 폭풍화살을 한 번에 할 게 아니라 그냥 이 단 점프 갈래화살 조합이 좋지 않았을까 싶은 거지.
야, 쓰러지려.
갈래화살
아, 구원의 손길 그거구나.
루시우 필. 뭐야 미쳤어 아나. 아 잠깐만.
안수 두 개.
아, 아.
한대 체력입니까, 놀보님?
갈래화살. 아, 아씨.
어?
으아!
와, 가지가지 하네.
갈래화살.
어?
아, 갈래화살 원래 바닥에 발 보고 쏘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타당탕탕하게.
리뷰를 하려 해도 뭘 좀 잘 해야 되는데. 어?
뭐요? 본인은 뭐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영 킬 이 데스 오백 딜 넣고 있으면서. 한조 갈래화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 작업, 작업실에 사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 여기 뭐 맵이 한번 또 똑같은데 또 나오냐?
작업실에서 하면은 그, 어,
아니 말할 시간에 제발 픽이나 하세요. 게임 잡혔는데 뭘 자꾸 작업실 작업실하고 있어. 이래놓고 나한테 트롤이래.
어? 아니,
보셨나요 여러분들? 하루 종일 쓸데없는 얘기만 하고.
돈을, 돈을 한 번만 좀 진짜 한번 해봐요.
갈래화살! 아 까비.
오, 잡았다.
에?
드디어 잡았다. 씨. 아, 이게 데미지가 너무 먹어서 헤드 맞춰도 안 죽어요 지금.
아니 삼십. 제가 진짜 당신 영상을 좀 보면서 피드백 좀 해야 되나요?
네. 아니요, 굳이 해줄 필요 없어요.
아니 똑같은 말 좀 그 좀 다른 거 계속 해봐요.
네.
갈래화살을 한 열 번 하면 이제 갈래화살에
갈래화살! 아, 도망가! 아씨, 아, 맞다. 이거 메이궁 패치됐지? 아니, 뭐, 지금 오버워치 하러 왔어요.
아니 갈래화살에
뭐, 제 유튜브 훈수 들어왔어요. 당신이 무슨 컨설턴트예요?
아니
내가 내가 잘 알아서 하고 있는데.
갈래 갈래화살에 다른 말을 한번 생각해봐요.
당신 구독자 몇 명이야?
예?
나 이십만 명 넘었어.
<laughs> 아니 아니 진짜 다른 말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시청자 많고 돈 많이 벌면 다해요.
갈래화살 말고 다른 말 할 수 있잖아요.
뭐라고 해야 되나? 한번 추천해주세요. 한번. 뭐지?
어 저도 근데 잘 모르겠는데요.
아니, 게임에 일 분을 집중을 못하네. 하루 종일 시시각각 다른 얘기하네.
이게 방송이요.
네.
좀 이렇게 계속 색다른 걸 계속 해줘야 됩니다. 어.
음, 아닙니다. 저는 하나만 계속 할 거예요.
예.
갈래화살. 아, 왜 일 킬을 못하냐. 진짜 일 킬만 하고 싶은데 이 갈래화살이 약해져서 그래.
아, 원래 존나 센 거 아닙니까? 탱커도 한 방 아니에요?
그러니까 완벽한 옛날 갈래화살이면 좋을 텐데. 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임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소리가 안 납니다.
바스티온 피해? 지금 계속 맞추고 있는데 뭔 소리가 안 나. 억까하지 마세요.
적팀 발 밑에 쏴야 돼요. 바로 앞에.
발밑에 쏘고 있어요. 나도 알아요.
근데 왜 안 죽어요?
그니까 의아한 겁니다.
얼마나 지금 힘들까요? 예?
뭐라는 거야 자꾸. 자, 살려. 아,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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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부활드릴게요. 부활!
나이스 부활.
발키리! 부활! 어, 개사기. 야, 이 정도 해주면 메, 메르시 할 듯.
또 삼 채, 삼 채 시작됐다. 삼 채 시작됐다. 오 초, 사 초. 무서워.
무서워, 미친놈아.
<laughs> 바스티온 뭐가 좋아졌죠? 바스티온 뭐 좋아? 아, 맞아. 머리 긁적이는 거 생겼지?
개새끼야.
바로 변신해서 갈아버려.
야, 이거 씨발.
아, 계약한데요?
아니, 좀 어떻게 해봐. 주방. 주방.
으,
주방 존나 주는 중.
으, 머리 긁적여.
아, 봐봐.
미친듯이 긁어. 탈모 올 때까지 긁어.
개쓰레기잖아. 어, 이미 온 거 아닙니까?
아, 머리 심었습니다. 아, 자탄 펄스 연기해봐야겠다.
예.
슬에 자탄 펄스하고 리퍼 해볼게요.
예.
아, 씨, 아, 누가 저거 강화시켜놨어.
아,
아니, 저거 파워블락 강화시키는 사람들은 과태료 물어야 돼. 미친 거 아니에요, 진짜? 펄스 있습니다.
내 위치를 보세요, 내 위치를.
호응 가능. 어디서? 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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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안 해다, 안 해다, 해봐.
간다! 간다!
빵! 미쳤다! 이거지!
와.
야, 드디어 그림 하나 만들었다. 그래, 집중해서 하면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예. 자.
둔피필!
어?
둔피 궁 썼고. 쟤는 왜 맨날 궁 있어? 리퍼 이거 이렇게 버프해줘도 좋을 것 같은데?
달달해요?
나이스.
궁 쓰는 동안 막, 망령아 쓰는 거 되나? 그걸 해줘야 되는데, 배치를.
맞습니다.
바뀌는데. 어.
야, 씨, 미쳤다. 이건가? 아, 어씨, 깜짝이야. 뭐 있었어?
난 잘했다.
뭐야, 얘.
안녕하세요. 어, 야, 저기 오는데, 일로.
어? 아, 적도 타는 거야?
저건 뭔데, 방금?
오.
아, 살려주세요. 아니 이거 패작이다 이거. 부활 개빨라. 좋아요.
좋아요.
어우, 아파.
야, 오, 육오사삼 뭔데?
오른쪽에 캐서디.
나물보님.
내가 말했잖아요. 삼체라고 말했잖아.
아니 육오사삼일 뭐예요 이거?
그래, 내가 삼체라고 얘기했잖아요. 아까부터. 삼체 안 봤어요?
그게 뭔데요?
아, 진짜 대화가 안 통하네.
예?
아나, 아나, 아나 반.
필, 아필.
아나 원. 브리 원.
아나를 때리세요. 나이스.
아나 컷.
제발 게임에 집중해 주세요.
뭐야, 캐서디 뭐야, 이거.
아, 저격이다 이거. 흑인. 아, 맞네.
아, 궁극기 쓰면서 이렇게 이동기 쓸 수 있죠? 음. 아, 오늘 손목이 좀 아픕니다.
우와! 야, 나 왜 자살하는데?
아, 메르시, 메르시 부활 당하면 그 십 초밖에 못 산다니까요. 몇 번을 얘기해, 아까부터. 아, 진짜 이거 뭐야, 라인하르트는 또.
아니 진짜예요? 그러면 개쓰레기인데 그죠? 메르시 왜요? 어?
아, 아, 씨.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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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뭔데?
굴러!
어.
아!
아니 왜 안 비비세요?
당신은 뭐 하셨나요, 어디서? 살아있었잖아요.
야, 이거 뭔데?
굴러!
저,
아!
아니, 왜 안 비비세요?
나도 아나로 바꿔. 아나로 바꾸고 한 번 더 재워. <laughs> 아, 정글까지 잡았는데 왜 이렇게 빡세? 아니, 왜 우리 이기질 못하는 거야? 누가 뭘 안 하고 있나, 게임을?
누가 안 하고 있나요 지금 게임?
탭을 눌러보면 뭐 범인 나오죠. 탭을 눌러보면 뭐 범인 나오죠. 갑니다. 저 누구보다 빨리 갑니다. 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본 서버에 넘어와줄만 한데, 메이 빨리 가는 거.
아니 지금 할 말 없어가지고 억지로 채우지 마세요.
아, 뭐야? 오, 뭐야?
예.
컷!
오케이.
개사기구만. 라인 딱 갈라주고.
게임방.
상대 메이 부러웠나 보다, 내 플레이.
방금 뭐라고 해요?
바로 잡았죠?
사요?
계속 땅 보고 다니면 안 되죠, 저렇게. 궁 쓰면은 궁 설구가 나를 따라다닙니다. 보여드릴게요.
어.
설구가 나를 쫓아다니죠?
어.
설구가 나를 쫓아다니죠? 설구가 나를 쫓아다니죠?
어.
설구가 나를 쫓아다니죠?
야, 뭐 리산드라네, 거의.
야, 씨, 미쳤다. 아!
아, 진짜 도대체 뭐 하는지.
진짜 한 판만 이기고 가보면 안 될까요?
어.
한 판, 진짜 한 판만 좀 최선을 다해서 이겨봅시다. 진짜 한 판 이기는 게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게임을 대충 하세요?
어?
죄송한데.
아니, 빠데나 아케이드는 원래 좀 대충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안 돼! 제오십오 곱사보연대, 씨발.
라인한테 다가가기!
안녕하세요.
아, 야, 이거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삼십, 아이가 한 명이라도 제 방송 보는 사람 중에.
로드 갈고리는? 무슨 의미가 있지, 이게? 아닌가? 의미 있나?
디즈니랜드, 아니, 디즈니랜드가 아니고 디즈니 플러스 송강호 나오는 그, 송강호 나오는 그 삼식이 삼촌 본 사람 있어요.
다가가기! 오, 좋다! 아, 뭐라는 거야, 자꾸.
변요한 나오고.
뭘 삼십이 삼촌이 뭐예요?
그 드라마.
야, 두 시간을 게임하면서 삼분의 이를 딴소리를 하고 있네. 오버워치 관련한 이야기를 해야지. 오버워치 하고 있으면. 더 깔고, 갈고리 위로 올라가서 하늘에서 등장.
오케이. 오, 나물보님 방금 좀 귀여웠어요.
네.
구나.
어, 로드호그 이거 좋은 것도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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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고리?
아, 아니, 그러니까 님 지금 말하는 것부터가 지금 진정성이 없어요, 이 게임에.
절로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씨, 왜 들어가? 깜짝이야. 조작감 이상한데?
재밌어 보이더라 근데.
에코 잡았고 갑니다.
아, 살려주세요.
각폭 각폭 갑니다. 백 무빙 각폭. <laughs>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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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축 받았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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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컷. 이게 송하나다. 작은 고추가 더 매운 법이지.
오케이.
야, 송하나 근데 왜 이렇게 세진 거 같냐?
님 매워요?
저는 많이 맵죠. 아닌데? 안 맵죠 하나도.
맵네요.
간다. 헤드샷 있는 모이라.
아니 모이라, 아, 야 헤드샷 만들면 좋겠는데.
그니까요.
그만큼 좀 모이라 실력의 편차를 만들 수 있는.
맞지 맞지. 시시미 같은 애들은 대신 이제 모이라 못 쓰게 되는 거죠.
예. 나무늘보님,
와, 띠디딩딩 띠디딩딩 띠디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나무늘보님, 나무늘보님,
오리사가 녹아버리죠? 띠디딩딩딩딩딩딩딩. 네, 뭐라고요?
나무늘보님,
왜요 왜요?
님 집에서 방송 하면 되는데 왜 작업실을 굳이 따로 하나요? 배가 처불렀나요?
여기 작업실 저렴합니다.
아니 돈을 아껴야 되는데 한 푼이라도.
그 삐라님은 포르쉐 왜 세 대나 샀어요? 돈 아껴야 되는 사람이. 포르쉐 한 대면 여기 삼십만 년 살 수 있어요.
한 대예요.
삼십만 년 월세.
오케이. 네.
네.
와.
띠딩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개 아프죠? 오리사?
예.
띠딩띵띵띵띵
아! 우와! 천칠백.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아, 씨, 천칠백.
띠딩띵띵 띠딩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띠딩띵띵띵띵띵띵띵띵.
유대기나
와, 소리 진짜 찰지다. 빨리 머리 내놔.
머리 이식 받아야 됩니까?
네. 모이라로 모발이식 갑니다. 아!
야, 여우기는 뭐 안 바뀌네. 아, 집중하세요.
본인이 게임 끝나지도 않았는데 무슨 승리시 미션 성공 이러고 있으면서 누구한테 집중을 하라 말합니까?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구만. 지금 모이라 칠천 딜.
나이스.
점프!
와, 아니 뭔 개씨 핵이가
점프! 피했죠? 점프! 파라 잡았죠?
하는 건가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손가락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잡았죠? 그냥 이 패치대로 경쟁 넘어와도 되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힐! 힐! 힐이나 쳐넣으세요.
아니 뭐 아나 좌클릭이 관통입니까?
와이.
레킹볼이랑 이 나란히 서가지고 뭘 힐 달라고 점프를 할 생각도 안하고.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커뮤니티 모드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요. 본서버로 좀 넘어와도 괜찮을 만한 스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삐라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다음 시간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또 만나요. 유바!